쉬어야 되겠어요. 너무 힘드네요. 2시간 정도를 안 쉬고 달렸더니 힘들어서 안 되겠어요. 지금 잠깐 쉬러 왔고요. 여기는 그냥 휴게소 같아요. 휴게소. 휴게소인데 잠깐 쉬러 왔습니다. 엉덩이가 너무 아파요. 엉덩이가 너무 아파요. 물 샀어, 물. 이 아쿠아피나는 예전에 다카르 랠리 때 그 펩시에서 아마 공식 협찬해 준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그 하르드와르의 그 종교적 행사를 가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나 봐요. 주말이다 보니까 1박 2일 코스로 해서 하르드와르까지 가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이 가고 있어요. 차가 많이 가네요. 난 아마 못 갈 거예요. 그냥 스로틀을 놓기 싫어서 앞으로 직진하는 거지. 난 아마 못 갈 듯. 난 아마 못 갈 듯.
아, 개똥 밟았어. 아, 짜증나. 아, 개똥 밟았어. 저도 인도 사람처럼 헬멧 벗고 타고 있어요. 더워서 쪄 죽을 것 같아. 헬멧 쓰고 타니까 쪄 죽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인도 사람처럼 한번 벗고 타보려고요. <laughs> 여기 아시죠? 지난날 아침에 왔던 곳이잖아요. 기억나요? 우후! 아, 여기 지옥이다, 지옥. 아, 내가 아침에 와가지고 사람이 없을 때 왔는데 여기 지금 hello 장난 아니네요. 와, 여기가 아침에는 차가 한 대도 없었던 곳인데, 와, 이거 낮에는 장난 아니네요. Hello. South Korea. Yeah, I'm from South Korea. Woohoo! 우! 들었어, 들었어. 배터리 샀고요. Hello. 이제 이동하면 됩니다. 우선은 여기 마을에 있을 때까지는 헬멧을 안 쓰고 타다가 마을 벗어나면 그때 헬멧 쓸게요. 교통지옥이었어. 다시 나오고 싶지 않아. 안 들어올 거야.
이렇게 지옥 같아도 나름의 룰이 있고 뭐랄까 패턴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사람이 많아서 막히는 거지만 나름 원활해요. Hello. <laughs> Thank you. Have a nice day. Hello. 아, 다 왔다. 아, 네, 이곳은 힌두교 7대 성지인 하르드와르라는 곳에 왔습니다. 아, 멈추지 않고 계속 달려왔는데, 아, 지쳤어요. 쉽지 않네요. Hello. Hello. 오, 외국인들 진짜 많이 오네요. 아, 아직 6시간을 더 가야 된다는 게 함정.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될 것 같아요. 내일 가능할까? 저기 많은 사람들이 갠지스강 같이 우리가 이거 바라나시에서 이 의식을 치르는 것 같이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다 모여있네요. 오늘 하필 토요일이라서 더더욱 더 그런 것 같아요. 와, 사람 많네. 자, 여기는 하르드와르 사람들이 이 목욕하는 장소에 왔는데, 와, 사람 진짜 많네요. 와, <laughs> 와, 사람 진짜 많아요. Many many people. 사람 진짜 많고요. 와, 정신이 없을 만큼 사람이 많아요. 저는 여기 모터사이클을 대면 안 된다고 해서 한 1분 정도만 여기 있어도 된다고 그래서 잠깐만 찍고 바로 이동할게요. 아까 제가 저기 동상 있는 데 있었잖아요. 거기서 건너편에 온 거예요. 건너편에 왔는데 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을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물에 들어가서 이렇게 있을 줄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와. 아, 저 바깥으로만 보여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네라고 그랬는데 이쪽 안쪽에 사람이 엄청 많네요. 와, 어마어마했습니다. 철수.